네, 이번에는 자, 자 보시면 이제 뭐 이미 탱크도 만들고 포탑도 연결시키고 뭐 많이 하셨죠? 아, 이거 또 방송사고가 카톡이 안 나와. <laughs> 어, 자, 이제 레넥스로 가야 돼요. 어떻게 하는지 설명드릴게요. 일단 어떻게 하냐면 B 왼쪽, 아 이거 왼쪽에 오른쪽에 B F X 포트 있죠? 이거 그래가지고 어 잠깐만요. 음. Geometry하고 helper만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export scene 눌러가지고 여기서 이전에 했던 대로 B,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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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 V, N, A, 탱크 M이만 하면은 지금 M은 모덴군이에요. 모덴군 M이 있잖아요. 시작하는 게 알파벳. V는 vehicle 차량이고요. 그 다음 인민탱크 이렇게 가지고 저장하세요. 됐죠? 이거, 이게 나오면 성공한 거예요. 그 다음에 mix는 좀 꺼주시고, 자, 이제 모든 프로그램 가셔가지고 음, Renegade Tools 있죠? 여기 가면 레넥스라는 게 있거든요. 전 파트를 깔아야겠어요. 자, 이거 들어가셔가지고 왜 이걸 하냐면은 지금 오늘은 궤도를 만들라니까 궤도 만들면 레넥스를 써야 돼. 지금 유틸리티 탭 있죠? 이거 클릭하시고 mix script 하시고 어, 지금 설명이 제대로 안 됐네요. Run script 맞는 것 같아요. 아, 그 다음에 인민탱크 엠에스 있죠? 이거 아까 저장했던 거 이거 얘기해주세요. Yes 하시면, 자, 나왔죠? 아이고. 자, 이것도 저장해보죠. 썰라니까 사막 하는데. 음. 자, 일단 저장했어요. 레넥스로 해야 돼요. 지맥스로 하면 안 돼요, 진짜. <laughs> 여기 맨 왼쪽에 보면 애니게냐 material 있죠? 이거 클릭하셔가지고 새로운 material 만들 거예요. 자체라고 적었고, 인민탱크 디지 있죠? 이거 이거 열기 해주세요. 그 다음에 우리가 만들었던 네, 됐죠? 됐죠? 와, 많이 했어요. 저장. 자, 좋아요. 이번에 문제는 궤도로 만들어야 돼요, 지금. 음. 자, 자, 여기서 보면 이게 왼쪽, 여기 오른쪽 맞죠? 자, 다시 thread cell 영이라고 만들어야 돼요. Property 탭에서 자, 이렇게 하고 엔터 칠게요. 음, 알겠죠? 엔브이 thread 그거 열기 해주세요. 아, 됐죠? 아하하, 신기하죠? 멋져요. 자, 이제 또 이게 지금 이 상태에선 궤도가 안 움직이거든요. 그러니까 어, 어떻게 하냐면은 아, 여기 보시면 Vertex Material 탭 가셔가지고 스테이지형 매핑에 linear offset 이거 해주시고 U per sec는 영 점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보죠. 네. 오, 오른쪽도 마찬가지로 해주세요. 잠깐만요. 아, 됐네요. 스테이지형 탱크는 이게 좀 짜증나 만드는 게 <laughs> 궤도 만들어야 되니까 linear offset 하시고, 아이고. 네. 자, 이제 아, 그만나요. 이 더미, 네, 다시 export transform 꼭 체크해 주세요. 됐죠? 여기 이런 거 옆면은 제가 이건 대충 만든 건데 단처럼 바퀴 그려주셔야 돼요. 안 그러면 좀 썰렁하니까. 아, 이제 알겠네요. 자, 이제 이거를 파일 export 해가지고 더삼디로 저장해 볼게요. 더삼디. 아, 이게 이제 게임에 넣는 거예요. 아, 진짜 좋죠. 좋아요. 신하죠 뭐. 이라 이게 아, 아, 죄송합니다. 아, 진짜 에프이를 하니까 오케이 이게 중지돼가지고 아, 이어서 할게요. 이놈의 아, 이거 아, 흥분돼가지고.
파일에 export 하셔가지고 다시 보여드릴게요. 아이고, 파일 export, 여기서 자, 텍스처 있는 폴더로 가셔서 엠브이 인민탱크라고 적으시고 더블유 쓰리디 저장. 여기서 옵션은 처음 걸로 해주세요. High resolution 모드니까 몰라, 하여튼 오케이. 어, 됐죠? 자, 이제 어디더라, 어디더라, 지금 헷갈려가지고 어두 tutorial에서 엠브이 인민탱크로 우리가 저장했죠? 이걸 더블유 쓰리디 뷰어로 열어볼게요. 그냥 더블 클릭하면 돼요. 그럼 열어져요. 아, 이게 짜증나가지고 좀 기다려야 돼요. 이게 빨리 안 떠요. 이제 텍스처가 제대로 되는가? 음, 잠깐만요. 지금 뭔가 이상한 것 같아요. 지금 아, 문제가 지금 죄송합니다. 지금 텍스처가 궤도 텍스처가 반대로 흘러가네요. 그렇죠. 이렇게 leopard 보시면 밑으로 가야 되는데 지금 위로 가잖아요. 그리고 우리가 잘못했어요. 잘못했는데 이걸 어떻게 고치냐 하면은, 아, 이거 저도 이게 맞는지 오래돼가지고, 아, 이거 죄송합니다. 텍스처를 뒤집어 볼게요. 이거 매핑을 뒤집어 볼게요. 아, 이런. 음, 뒤집어 가지고 다시 export 해볼게요. 아하, 됐네요. 아이고, 살았다.
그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똑같아요. 맥스랑 Unwrap 유브이더블유 있죠? 이거 딱 선택하시고 Edit 누르시고 전체 화면에서 다 선택하셔가지고 이거 있거든요. 왼쪽에 Mirror Horizontal 딱 클릭하시면 반대돼요. 이제 될 것 같네요. 아이고야. 자, Export 합니다. 다시 붙여넣기 하면 돼요. 자, 다시 열어볼게요. 됐죠? 아, 됐네요. 이제 다행입니다. 이제 게임에 한번 넣어볼게요. 이제 좀 신날 거예요. <laughs> 자, 어떻게 하느냐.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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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민탱크 더블 삼 있죠? 이걸 복사하세요. 복사하셔가지고 이 아시지, 아시겠지만 여기 여기서 제로 폴더 아트라는 폴더를 만들었어요. 그 또 그 안에 이 텍스처즈라는 폴더, 그리고 더블 삼디라는 폴더 둘 다 만들어주시고, 전 더블 삼디 폴더로 가가지고 붙여넣기 할게요. 좀 제가 만들다 못해 하니까 좀 복잡한데 원래 아무것도 없어요. 뭐 이제 아시겠죠? 쉬워요 이게. 음. 그 다음에 엠브이쓰리 이건 제너럴에 내장되어 있기 때문에 필요 없어요. 티제이 파일을 아 지금 아 이렇게 해야겠네요. 지금 이걸 디디에스로 만들겠어요. 그러니까 포토샵 씨에스 투 켜시고, 아이고 아이고 다시 다시 네, 디디에스를 만들겠어요. 아 이거 배고파가지고 디디에스를 만들었는데 지금 이백오십육으로 할게요. 음, Save as 하셔가지고 아, 아닌데 이게 잠시만요. 죄송합니다. 지금 크기를 어느, 어느 예, 적당한지 지금 몰라가지고 음, 잠깐만요. 아, 상당히 잘 돼 있네요. 우리는 되게 좀 너무 미흡한데 이거는 직접 좀 손질해 주셔야 돼요. 포토샵 잘해야지. 포토샵으로. 예. 디디에스 있죠? 이걸로 저장하시면 돼요. 여기서 옵션은 no alpha 하면 될 거예요. 아마도. 아, 이게 완전 개판인데. 그러면은 일단은 모두 tutorial 폴더 가면은 이민대 거, 아, 디디에스 있네요. 사십이 점 팔 킬로바이트, 원본은 팔백십삼. 엄청나게 용량이 줄어들었죠. 제가 이걸 테스트를 해야 될 것 같아요. 이게 불러지는가. 다시 제가 잠깐만요. 밑에까지 나오는지. 아, 됐네요. Material 보시면 있죠, 이거 됐죠? 지제이 대신에 티제이가 없으면 디디에스 불러요. 아, 이거 완전 이제 꺼버리시면 돼요. 다 꺼요, 다 꺼. 아, 이거 방송사고 때문에 그 오캠이 좀 그렇네요. 자, 이제 텍스처도 그 아까 아트의 textures 폴더에 복사하면 돼요. 임의의 디디에스를 복사하시고 너무 빠르요. Textures 폴더에 이렇게 네 넣으세요. 넣어주세요. 예. 그 다음 우리가 아이나인을 편집해야 될 것 같네요. 여기서 이름은 또 아, 죄송합니다. 또 실수했어요. 또 F 누르니까 꺼지네요. 일단은 제가 아이나인을 추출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해주시고 new 폴더에서 이름 바꾸기 하고 음, 아, 실수해가지고 이거 인민탱크 점 아이나라고 해주세요. 그 다음에 열어주시고 가장 비슷한 게 크루세이더거든요. 크루세이더 탱크 쫙 복사를 하셔서 붙여넣기 해주세요. 그리고 이거는 음, 잠시만요. 일단 제가 모덴골에 넣을 테니까 레벨아미 탱크 인민이라고 object 이름 지었어요. 그리고 이제 이거 이게 아까 이게 모델 이게 더블유 삼디 이름을 바꾸면 돼요. 우리가 뭘 했죠? 이제 엠브이 인민 탱크 했죠? 아니 또 F 누르면 꺼지 버렸네. 지금 두 번째, 아 이거 짜증나가지고 엠브이 인민 탱크라고 이렇게 모델 이름을 바꿔주시고 object를 복사해주세요. 이거 지금 command 버튼 만들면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플레이 템플이나 열어주셔서 그죠? 자, 여기서 starting unit, 그러니까 팩션 아메리카의 starting unit 원을 레벨아미 탱크 인민 아까 만들었던 거라고 이제 게임을 해볼게요. 아, 이게 돼야 되는데 아, 이 채널이 아, 이거 저도 모르겠네요. 이거 가지고 <laughs> 실행해볼게요. 아, 에러 나면 안 되는데 이게 아, 참 힘들어요 이게.
잠깐만요. 지금 녹화가 되고 있는가? 아, 되고 있구나. 싱글 skirmish 미국 갈게요. 미국 게임 시작하면. 오, 나왔네.
Heavy armor ready for action.
오, 엄청 크네, 여기. <laughs> 네, 성공, 성공했네요. 웃기죠, 근데 너무 크잖아요. 아, 그건 그렇고 지금 문제는 궤도가 지금 정상적으로 돌아가는지 잘 못 봤잖아요. 이럴 때 방법이 있어요. 지금 이게 아닌데, 어, 지금 아이나이로 자체를 안 보이게 하면은 그게 할 수 있거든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스콜피온 탱크 그런 게 일단 뭐 이 보면 스콜피온 탱크 보시면 지엘의 vehicle 안에서 보시면 hide sub object 있죠? 이거 이거를 카피해 주세요. 그리고 네, default condition state에 엔터 쳐가지고 이렇게 붙여주시고, 네, 제가 해볼게요. 제이슨으로 하고 다시 해볼게요. 자, 어디냐? 아, 지금 헤매고 있네요. 지금 이거 죄송합니다. 또 사고 나가지고. 아. 동영상 아무래도 이어 붙여야 되겠어요. 유튜브에서 지원이 된지 모르겠네. F 눌러보니까 꺼져가지고. 다시 해볼게요.
어? 이상하네. 아, 이게 뭔가 제가 뭐 잘못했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예민해요. 다시 열어봐야겠어. 잠깐만, 지금 오케이 때문에 안 되네. 다시 우리가 만들 건 열어볼게요. 음. C H S S S I S. 다시 켭니다. 아, 씨, 삼실했네요. 안 되겠네요. 이게 안 되네요. 체이시사니까 제시에 연결된 것까지 다 보이네요. 할 수 없어요 지금. 치우고요. 크기나 줄이죠. Edit select all. 잠깐만, 지금 크기가 안 맞으니까 줄여야 돼요. 그걸 어떻게 해야 하냐면 지금 하, 이게 어, 황당한데. 에이, 나도 봐야겠다. Edit select를 하셔가지고 그룹으로 치는 거예요. 아, 그룹을 줄여보죠. 좀 작게, 좀 작게.
네. 다시 그룹에 ungroup으로 그룹 푸시고, 아차차차. 그 다음에 save 할게요. 그 다음에 더블유 삼 디 다시 저장, 파일, 아, 다시 파일 export 하셔가지고. <clears throat> 아, 이거 오늘 이거까지만 해가 쉬어야겠어요. 모드 tutorial 탱크 삼 디 다시 해볼게요. 복사를 다시 해가지고 제로 다시 켜볼게요. 아, 나왔네요.
Armor detail reporting.
아하하하, 이제 됐네요. 크기도 많네요. 아, 뒤에서 이렇게 보면 되겠네요.
Crusader tank responding.
되죠, 되죠. 잘 되죠?
Heavy armor ready for action. Proceeding to target zone.
잘 되죠?
Anywhere you say, sir.
좋아요.
On your command.
하하하.
Crusader tank responding. Proceeding to target zone.
하하하. 자, 자세히 보세요.
Anywhere you say, sir.
그래도 굴러가죠?
Anywhere you say, sir.
아이고.
Taking new ground.
굴러가죠?
Anywhere you say, sir.
네.
On your command.
공격도 시켜볼게요. 아주 좋네요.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네. 수고하셨습니다.